평생 직업의 의미가 사라진 시대에 인생 이막을 위한 전환점이 필요하다. 어느 날 모든 것을 벗어던지고 새로운 일에 도전한 사람들. 두 번째 직업으로 확 달라진 인생을 사는 그들의 이야기, 환승직업 지금 시작합니다. 오늘의 직업 환승인을 만나기 위해 찾은 인천의 강화도. 어딘가 범상치 않아 보이는 주인공의 일터. 이곳에서 특별한 무언가를 키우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때 수상해 보이는 비닐하우스 포착. 일단 한번 가까이 가봤습니다.
여러 개가 있는데요?
외관부터 어딘가 심상치 않아 보입니다.
방역?
과연 무엇을 키우는 곳일지 의문을 가득 품고 안으로 들어가 보는데요.
어?
한눈에 들어온 것은 하우스를 가득 채우고 매달려 있는 나무 토막들.
뭐죠? 네.
그 정체가 궁금합니다. 그때 오늘의 주인공으로 보이는 한 남자 발견.
저기 계시네요.
선생님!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예.
아니 여기 뭐 하는 곳이에요?
여기 상황버섯 농장입니다.
아.
상황버섯이요?
네.
오늘의 직업 환승인 고범수 씨를 소개합니다. 이곳은 바로 상황버섯 농장. 그런데 버섯은 어디에 있죠?
없던데요?
지금 버섯이 안 보이죠? 앉아보세요. 앉아보세요, 이렇게. 앉아서 밑에서 위에를 봐보세요.
예.
나무 아래에 숨어있던 상황버섯들.
오.
샛노랗게 핀 모습이 마치 꽃이 핀 것 같은데요.
이야.
거꾸로 자라요?
그런데 버섯을 왜 매달아서 키우는 걸까요?
그러게요.
이제 재래적인 방법은 얘가 이렇게 땅에 이렇게 있어서 이렇게 자랍니다.
네.
네.
이게 이제 지면 재배 방법인데요.
네.
물을 맞아버리니까 성장이 멈추겠죠.
네.
그죠?
직접적으로 맞으면 멈춰요?
그렇죠. 직접적으로 맞으면 멈추죠. 물이 안 닿는 쪽이 이렇게 자라죠.
아.
아.
상황버섯이 잘 자라기 위한 최적의 방법이란 말씀.
그렇구나.
지금 하우스 한 동에 한 5,000개에서 6,000개 정도씩 원목이 자라고 있습니다.
<gasps> 많다.
현재 4개의 하우스에서 약 2만 개의 상황버섯을 재배하고 있다는 주인공. 버섯의 나이에 따라 하우스를 구분해서 키우고 있다고 하는데요. 모두 참나무에서 자라고 있답니다.
이쪽은 나이가 꽤 많이 들은 녀석들이에요.
아, 그래요?
우와.
크네요.
4년째 자라고 있습니다.
4년 동안.
정성스러운 보살핌 아래 버섯들이 아주 잘 자란 듯 보입니다. 상황버섯은 4년이 되면 채취를 해야 한다는데요. 재배에서 채취까지 모두 주인공이 책임지고 있답니다.
손으로 절대 안 떨어집니다. 한번 따보세요.
그래요?
어우, 이 장난 아니네요.
네.
단단하구나.
이거 꽉 달라붙어 있네요.
<laughs>
어떻게 떼죠?
다른 버섯과 달리 나무와 단단히 결합하기 때문에 마치 나무 껍질과 같은 상황버섯은 이렇게 기계를 사용해 채취해줘야 한다고 하는데요.
아. 야.
와, 무슨 금 같아요.
네.
이제 짜게 보면
우와.
겉은 까맣고 속은 황금색을 띈다면 최상급의 상황버섯이라고 합니다.
재배 기간이 짧은 것들은 싼데 이 정도 되면 값어치가 아주 비쌉니다.
예.
키로에 50만 원부터 뭐 한 90만 원, 100만 원.
우와. 키로당이요?
아주 귀한 몸값 자랑하는 상황버섯은 크기가 크고 무게가 무거울수록 더욱 값이 오른다고 하는데요.
우와. 귀한 거네요.
이 커다란 상황버섯을 보니 주인공의 정성이 가득 담긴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환승인의 이전 직업은 무엇이었을까요?
저는 그 직장인이었습니다.
예.
자동차 회사에 그 품질관리원으로 근무를 했었죠.
예.
과거 자동차 회사에서 8년 동안 근무했었다는 주인공. 남들이 부러워하는 대기업 직원이었지만 그는 행복하지 않았다는데요.
자유분방하게 좀 많이 움직이고 이런 거를 굉장히 좋아했었는데 직장이라는 틀에 꽉 갇혀가지고 매일같이 이렇게 반복되는 생활 이런 게 굉장히 지루하고 따분하고 힘들었었습니다.
결국 퇴사 후 부모님과 아내, 아이 둘까지 6가족을 데리고 오랫동안 꿈꿔왔던 귀농을 시작했는데,
이야.
용기를 내셨겠다.
하지만 그 길이 쉽지만은 않았다고 합니다.
어깨가 무거웠겠네요.
제가 귀농 막 해가지고는 단감, 포도, 그 다음에 매실, 석류 뭐 이런 것들 했는데 내가 하기 쉽고 내가 팔기 쉬운 거는 남도 하기 쉽고 남도 팔기 쉽더라 하는 걸 느꼈죠.
네. 음.
상황버섯은 반대로 좀 키우기가 다른 표고나 느타리처럼 쉽지 않고 좀 더 까다롭고 가장 큰 매력은 쉽게 팔 수 없다는 거죠.
근데 그게 오히려 단점 아니에요?
나만 잘 키우고 나만 잘 팔 수 있는 능력이 있다면 보호막이 쳐지는 거잖아요.
첫 농사 실패 후 상황버섯 농사에 도전한 주인공. 재배하기 까다롭다는 상황버섯을 잘 키워내기 위해 하우스 내 온도와 습도, 환기와 채광까지 많은 신경을 썼다고 하는데요.
아, 이렇게 하는 거군요.
그 결과 자신만의 재배 노하우를 완성할 수 있었답니다.
습도는 거의 95% 이상이고요.
예.
온도는 사계절의 온도입니다. 그러니까 큰 나무가 있는 골짜기 있죠. 물이 졸졸졸 흐르는 골짜기.
네네. 네.
딱 거기 환경입니다.
음.
골짜기에서 자라는 상황버섯의 특성을 생각해 자연과 같은 환경을 조성했다고 하는데요.
어.
이런 것들이 제가 심은 게 아니고
<laughs>
아.
야.
자연적으로 발생이 되는 이끼들입니다.
습하니까 이게.
자연과 똑같은 환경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끼와 함께 반기지 않는 손님도 찾아왔답니다.
가끔가다 이렇게 지금 푸른 곰팡이가 핀 녀석이 한두 개씩 이렇게 발견이 됩니다.
예.
아, 습기 때문에요?
아이고.
이 푸른 곰팡이 때문에 큰 위기를 겪었다는 주인공, 잠시 후 계속됩니다.
하우스 전체에 또 푸른 곰팡이가 끼어가지고 전체를 다 그냥 이렇게 버린 적도 있고 완벽하게 알기까지 한 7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아휴.
상황버섯과 푸른 곰팡이는 자라는 환경이 비슷하기 때문에 푸른 곰팡이는 자라지 않고 상황버섯만 자라게 하는 환기 시스템을 갖췄다고 하는데요.
음.
그러니까 더운 공기는 위로 올라가잖아요. 가벼워서. 그러니까 찬 공기를 위에다 뿌려주면 이렇게 천천히 늘어서 전체적으로 위아래 공기가 좀 섞이게 되게끔.
네.
외부에서 최소한의 찬 공기를 들여와 습기를 유지하면서도 공기를 순환시켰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게 보면 이게 돌가루예요.
어.
물을 주지 않을 때도 여기서 머금고 있던 습들이 계속 이제 습이 올라와서 이 안에 습도 조절을 하는 거죠.
올라와요?
또한 바닥에 돌가루를 깔아 상황버섯을 해치는 세균은 막고 상황버섯만 잘 자라는 습기를 유지했다고 하는데요.
음.
이 모든 것은 주인공이 오랫동안 연구하고 실제 적용해보면서 찾은 최적의 환경이라고 합니다.
아, 그랬겠네요. 7년 동안.
이런 주인공의 노력 덕분에 상황버섯을 찾는 손님들도 많아졌다는데요.
아, 직접 오시기도 해요?
그런데 구매는 하지 않고 상황버섯의 사진만 찍기 시작하는 손님.
왜요?
어허, 사진은 대체 왜 찍는 걸까요?
저한테 원목을 사서 위탁 재배를 맡기신 분들 건데요.
네.
아.
회원 수로는 한 500, 600명 정도가 되겠죠.
와, 진짜 많은데요?
와.
모두 주인이 따로 있는 버섯이라는데요.
어.
원목을 구매한 후 관리비만 내면 주인공이 대신 키워주는 방식이랍니다.
오, 신기하네요.
선생님께 어떤 건데요?
여기부터 이 라인.
오, 굉장히 많으시네요.
네.
10개가 다 잘 자랐습니다. 내후년에 따시면 돼요.
그러니까.
내후년.
어.
아니, 어떻게 좀.
좀 믿음이 가죠. 저는 사실 이거 한 물 마신 지가 저는 한 20년 좀 넘었어요. 20년 가까이 됐어요.
직접 드시려고.
넘었죠.
아, 진짜요?
넘었어요. 네, 진짜요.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되는 상황버섯은 약재의 황제라고도 불리는데요. 주인공은 어쩌다 상황버섯을 위탁 재배하게 된 걸까요?
네.
소비자의 관점에서 보면 가격에 속지 않고 재배 기간에 속지 않고 또 언제든지 찾아가서 보고 즐길 수 있는 우리 가족만의 작은 농장이 있다는 거.
음.
보통 시세보다 최소 한 50% 이상은 저렴하죠.
오, 매력 있네요.
저렴한 가격으로 상황버섯을 믿고 구매할 수 있어 손님들에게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지금 저희 농장 분양 받으신 계약서입니다.
네.
계약서.
위탁 재배를 시작하고 지금까지 주인공을 믿고 분양을 맡긴 손님만 약 5,000명. 꾸준한 그의 노력의 결과입니다. 위탁 재배뿐만 아니라 온라인 판매 주문도 많다고 하는데요. 예쁘게 포장된 상황버섯은 전국으로 배송되기 때문에 어디서든지 주인공의 상황버섯을 맛볼 수 있다고 합니다. 꿈꿔왔던 귀농으로 행복한 삶을 살고 있는 주인공. 인생 2막을 꿈꾸는 사람들에게 전하고 싶은 말이 있다고 하는데요.
즐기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즐기는 거는 피곤한 거를 몰라요. 밥 먹을 시간이 됐는데 밥 먹는 시간도 아까워요.
음.
<laughs> 내가 진정으로 즐길 수 있는 직업을 선택하시는 게 저는 최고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필요한 말이네요.
상황버섯과 함께 다시 핀 그의 두 번째 인생. 상황버섯을 향한 그의 뜨거운 열정이 앞으로도 계속되길 응원합니다.